자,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상수 ABC에 대하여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이 문제는 시험에 매우 잘 나오는 유형이니까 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1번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3x 더하기 2는 x 플러스 2의 세제곱 플러스 a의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b의 x 플러스 2 플러스 c로 표현될 때 a, b, c를 구하라 이런 얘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식은 어떻게 부르냐? 이것은 x 더하기 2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죠. 이런 것을 x 더하기 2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. 우리가 통상 이렇게 요것을 x에 대한 다항식이라고 말을 하죠. 마찬가지로 이것도 x 더하기 2에 대한 다항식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 계수 여기 1, a, b, c의 값을 우리가 찾는 방법은 자, 조립제법을 이용합니다. 자, 이거에 자, 계수를 쭉 적고 자, 풀어봅시다. 1, 2, 3, 2. 자, 이렇게 돼서 x 더하기 2로 3차니까 이 x 더하기 2 요것을 제로가 되는 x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요것을 한 번, 두 번, 세 번 한다. 그런 얘기예요. 이게 3차 한 개 최고차니까 자, 여기 1 그대로 내려오고 여기는 곱하고 이렇게 바로 더하고 이렇게 곱하고 여기를 더하고 자, 여기 이렇게 곱하고 여기를 더하죠. 마이너스 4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한 번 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. 요것은 그대로 내려오고 여기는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이렇게 되겠죠. 여기는 바로는 더하고 자, 한 번 더 합니다. 마이너스 2 그대로 내려오고 자, 곱하고 여기를 더하죠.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럼 여기가 계수가 순서대로 여기가 1이면 자, 여기가 1, 그 다음 여기 A, B, C. 그래서 여기가 순서대로 A 값, B 값, C 값 이렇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요거의 제곱, 요거의 제곱, 요거의 제곱의 합을 구하면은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제곱의 합 구하는 거는 계산하면 되는 계산 문제니까 여러분에게 맡기고, 자, 이러한 문제를 지금 풀어봤어요. X 더하기 2에 대한 다항식 정리해서 계수를 구하는 방법은 조립제법을 3번 하더라 라는 얘기예요. 자, 이런 문제가 있고, 그러면 한 걸음 더 들어가서 2번을 한번 봅시다. 자, 2번도 역시 자, 이 x에 대한 다항식을 x 더하기 1에 대한 다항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위의 문제랑 비교를 해봅시다. 위의 문제는 여기가 이 계수가 여기 다 드러나 있고 우변에 ABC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이 문제는 이 계수가 다 정체가 드러나 있고 여기 좌변에 다시 이것이 미지수로 지금 바뀌어 있어요. 그랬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가? 자, 이 문제는 누구나 풀 수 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이 문제까지 대비하면 좋겠죠. 그럼 이 문제는 자, x 더하기 1을 t로 치환해 본다. 요거를 t로 바꿔보는 거예요. T에 대한 다항식으로 바꾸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은 x는 뭐가 됩니까? X는 t-1이 되겠지. X는 t-1이 되겠어요. 이렇게 돼 있고, 자, 그러면 요것을 t에 대한 다항식으로 정리했으니까 여기를 t라고 놓고 한번 요 우변을 왼쪽에다가 적어 봅시다. T 세제곱 플러스 2t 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3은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이것을 x 자리에는 뭐를 집어넣어요? 역시 t에 대한 걸로 바꿔봐야겠지. X 자리에 t-1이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t-1의 세제곱 더하기 a t-1의 제곱 더하기 b t-1 더하기 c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이렇게 해서 자, 처음에 출발점이 뭐였어요? 요것을 t로 표현해서 t에 대한 다항식으로 정리한 것을 왼쪽에 놓고 요거 치환돼서 x를 t로 표현한 것을 오른쪽에 놓는다면은 자, 이 문제와 여기 나와 있는 이 유형과 똑같은 유형의 문제가 된 거예요. 그러면 자, 이것을 조립제법을 세 번 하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이 t-1이 제로가 되는 t값은 1이 되겠죠? t는 1이니까 1로 조립제법을 세 번 들어갑니다. 1, 2, 마이너스 4, 3. 1, 2, 마이너스 4, 3. 이렇게 해서 자, 여기 1 놓고, 그죠? 1 놓고 조립제법 해주면 되죠. 1 그대로 내려오고 1, 1은 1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자, 곱하고 마이너스 1 요것은 더하죠. 2가 되고 자, 한 번 더 이렇게 1 또 그대로 내려오고 1, 1은 1 더하고 곱하고 자, 이것을 더하고 자, 세 번 한다고 그랬죠? 1. 자, 이거는 그대로 내려오고 1, 1은 1 요거를 더하면 5가 되겠죠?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요 계수들 여기 1, A, B, C 이렇게 나와 있죠? 1 요것이 뭐다? A, B 요것이 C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각각 요것은 한번 마무리해 볼까요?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지? 25 더하기 9 더하기 4 이렇게 하면 여기 13이 되겠고 답은 38이 되겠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요 문제는 요것을 t로 치환한 다음에 좌변의 x를 t에 대한 식으로 변형시킨 것을 t에 대한 식 요것을 왼쪽에 놓고 이걸 오른쪽에 정리한 다음에 첫 번째와 같은 방법으로 조립제법을 세 번 해서 각각 요 계수를 여기 순서대로 A, 첫 번째 1, A, B, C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치환하는 게 관건이었어요. 자, 이게 한 걸음 더 들어간 2번이었는데 1번과 2번을 1번만 풀고 시험 대비를 마쳤다 그러면은 이런 문제, 기본적인 문제만 나왔을 경우에 맞출 수 있고 조금 더 들어간 문제는 틀릴 수 있는 거죠. 이거 두 개를 같이 묶어서 여러분이 한 두세 번 정도 풀어보도록 해요. 그러면은 시험에 나오면은 꼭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다음에 봐요.